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92회죠? 자, 1번 한번 볼게요. 저기 우리 그 회계정보의 그 지금 무슨 특성이 나왔어요?
실적,
질적 특성이 나왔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적 특성에는 제가 목적 적합성하고 뭐가 있다고 했죠?
신뢰성,
목적 적합성하고 신뢰성이 있다고 그랬죠? 자, 목적 적합성하고 뭐?
신뢰성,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질적 특성이 질목신으로 외우라고 그랬죠. 그런데 이 목적 적합성에 어울리는 게 뭐가 있었어요?
예측가치,
예측 가치하고 뭐하고?
피드백가치,
피드백하고 뭐? 적시성. 그죠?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다음에 신뢰성에는 뭐 있었어요?
표현의 충실성, 충실성, 검증 가능성,
표현의 뭐? 충실성, 또 검증 뭐? 가능성, 또 중립성.
중립성,
그죠? 이거 꼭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 그리고 요번에 제가 어젯밤에 세무사 시험 올해 나온 시험 문제 봤거든요. 이거 나왔더라고요. 회계정보의 질적 특성에 대해서 묻는 문제. 진짜? 그리고 회계정책 추정하고 그런 문제도 나오더라고요. 회계사 시험에도요. 의외였어요. 자. 자. 그래서 회계정보의 질적 특성으로 틀린 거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1번은 맞는 말이죠.
네,
목적 적합성에는 이게 있고 신뢰성에는 이것이 있고. 지금 3번을 한번 볼게요. 기대치를 확인 또는 뭐 한다 했어요?
수정,
아, 확인은요. 여러분들 확인이 영어로 뭔 줄 알아? 어? 확인 검증이 피드백입니다. 확인하고 뭐 하는 거? 검증하는 게 뭐라고? 피드백입니다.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이거 3번입니다. 이거. 아, 맞을 거예요. 자, 다음 2번. 자, 2번 제가 이거 많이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했어요. 이 문제에서 안 나올 리도 없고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우리가 단기 매매와 크게 보면 만기로 본다고 그랬죠? 그죠? 그런데 그 성격을 잃으면 뭐가 된다 했어?
매도가능,
얘는 그러니까 기타로 보라고 그랬지, 나머지? 그지? 자, 아하, 지금 만기 보유증권으로 분류되지 아니하는 채무증권은 매도 가능 증권만 있어요? 아니면 단기 매매도 있어?
단기 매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 국채 같은 거 공채 매입하죠? 차량 살 때. 근데 즉시 매도 치잖아. 그러면 그거는 무슨 매매증권이 돼?
단기
단기 매매증권이 되잖아. 그지? 그렇기 때문에 2번이 아주 교묘하지만 이거 틀렸습니다. 그냥 생각하면 맞아. 단기 뭐 성격 이러면 매도 가능 증권이야. 이것만 생각한다고. 그런데 뭐도 있어? 아까 얘기했죠. 국공채 같은 거 매입할 때 즉시 매도 치니까 뭐가 돼? 그거는 단기 매매 증권이 돼버리죠. 그리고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은 이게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을 얘기하는 거야. 미실현 보유손실 이건 평가만 해봤다는 얘기야. 이해갔어요? 그리고 내가 눈을 얘기했어. 기타 포괄손익 두 개 있다고 그랬어. 그래서 이 문제가 1급이든 세무든 나온다 이 얘기예요. 응? 이걸 뭐야? 단기 매매증권 평가 손실 얘기하는 거죠? 단기 매매증권 평가 손실은 어디에? 단기순이익에, 단기손익에 들어가죠. 영업 외수익이나 영업 외비용이기 때문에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몇 번? 2번이라는 거 왜 이러니? 아, 다 체크 안 해도 되죠. 자, 3번 문제 또 나왔어요. 예, 여러분, 제가 우발부채는 부채로 인식한다 했어? 인식하지 않는다고 그랬어.
기억나지 않았구나.
마찬가지로 우발자산도 자산으로 인식해야 하네.
아,
우발이 뭐야? 갑자기 뭐하는 거야? 튀어나온 것들은 인식하지 않습니다. 자산이든 부채든 자본이든. 그럼 어떻게 하냐? 우발적으로 나타난 거는 주석에다가 적어 놓습니다. 어디에다가?
주석.
그래서 1번입니다. 봐봐, 우발부채, 부채를 인식 안 한다고 그랬지? 우발자산도 자산 인식을 뭐해? 안 해. 어디다가 기재한다고 얘들 다?
주석.
어디에다가? 이거 나왔지? 어디다가?
주석.
주석. 설명문에. 요 정도로 외우실 수 있죠? 4번 무슨 거래가 나왔어? 자본거래가 나왔어. 지금 뭐 하는 걸 고르라고 그랬어? 옳은 거라 그랬어? 옳지 않은 거라고 그랬어? 틀린 거라고 돼 있네요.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꼭 요거 잘 봐야 돼, 그지? 이러고 못 봐갖고 또 틀리죠. 자기 주식은 우리가 어디에 들어간다 했어 내가? 여러분 외워. 자기 주식하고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은 자본조정에 들어갑니다. 확인해 보세요. 자본조정 있나?
그러니까 시험 보러 가서 이런 거 애매하면 찾아보란 말이야. 그냥 잊지 말고. 어차피 여기서 나오니까. 다음. 그리고 자기 주식 뭐가 나왔어요? 처분이익은 아이고야 이익이잖아. 무슨 자본조정이야. 이익이면 어디야? 자본 잉여금에 들어가야지. 자본거래로 인한 이익은 어디 들어간다 해서 자본 잉여금에 들어가고 손실은 자본 조정에 들어가는 거죠. 요 정도는 여러분들이 쉽게 풀었을 것 같아요. 다음 5번 문제 너무 쉬운 문제 나왔어요. 그죠? 왜?
이 정도면 쉽게 풀 수 있을 텐데 너무 웃었어.
비가 내려요.
왜? 맨날 하던 얘기잖아. 자,
아니, 보고서 풀었어.
어이, 현금성 자산은 몇 개월 이내야 돼.
3개월.
그런데 얘를 뭐래?
1년.
이게 몇 번 틀렸어?
너무 틀렸어.
다음 원가가 내가 뭐로 해석하라고 그랬어? 내가 비용이나 비로 해석하면 쉽다고 그랬지? 비용이나 뭐? 비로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그렇죠? 자, 재료비는 기초원가 맞죠? 가공원가는 포함되지 않는다. 맞죠? 왜냐면 재료비와 노무비 합친 게 기초원가고 노무비와 제조경비를 합친 게 가공원가였죠. 그렇죠? 노무비는 기초원가에도 가공원가에도 들어가는 거 맞죠? 자, 기회비용은 현재에 대한 선택하지 않았을 경우 최대 금액이라고 그랬는데 뭐라고 돼 있어요, 여기?
최소.
어? 최소로 돼 있지? 이 정도로 금방 찾아내셨죠? 그랬을 거라고 믿어요. 재공품하고 뭐가 나왔어? 여러분, 기말 재공품은 자산이지. 뭐라고 그랬죠? 그러면 자산은 손익계산서야 재무상태표에 반영돼야 돼.
재무상태.
그럼 몇 번 틀렸어? 이거 조금만 생각하면 쉬운 문제였죠? 다음 8번 문제. 지금 무슨 배부법 이용한다 했어?
직접 배부.
직접 배부법을 이용해서 보조 부분 뭘 이용해서? 제조간접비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절단 부분에 뭘 구하라고 그랬어요? 총 원가를 구하라고 그랬어요.
총
맞죠? 자, 먼저 수선 부분 보도록 하겠어요. 무슨 부분?
3,
자, 제조간접비가 이게입니다. 요게 얘가 제조간접비입니다. 자, 얘를 수선 부분이니까 여기 6대 뭐로 나눠야 돼요?
2.
200. 요겁니다. 얘는 안 들어갑니다. 이 단계 직접 배부법은 얘는 안 들어가요. 그럼 800분의 600이니까 얘 지금 무슨 부분이라고 그랬지?
800분의 200. 절단부.
아, 그럼 얘만 하면 되겠다. 다 계산할까? 자, 40만원 분의 800분의 6, 8분의 6은 얼마야?
네.
8분의 2 아니에요?
여기 조립 부분.
아,
절단 부분은 8분의 2고 다 팔라고.
네. 아, 네.
30만 원.
네.
네.
8분의 6, 그러니까 40만원 곱하기 8분의 6.
네. 네. 30,
여기가 30이고 그러면 여기가 10만원이겠네. 그래서 총 얼마가 된 거야 이게?
40,
40.
40.
그러면 요 20만원을 전력 부분이니까 얘와 얘로 배부하니까 여기가 10.
10,
볼 것도 없네. 1000분의 500이니까 10, 10이잖아.
네.
그지? 그지? 그래서 총 원가를 구하라 했으니까 10만원, 10만원, 50만원이니까 얼마가 되겠어?
70.
70만원 되겠지. 총 원가라는 건 셋 다 다 더하라는 얘기요.
아, 아,
아닌가? 내 얘기가 내가 틀렸나?
그 뜻이었구나. 전력은 전력으로 가고 수선은 수선으로.
이게 어려운 문제 아니야. 봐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걸 신경 쓰지 말고 뭘 찾아내야 돼 이거?
음.
얘가 무슨 부분이야?
수선, 전력,
얘는. 얘를 수선이니까 먼저 이 비율로 나눠주는 거야.
전력. 아,
총 이거 중에 이거 나눠주면 비율이 되잖아.
네.
또 얘를 어디? 전력 부분이라 했으니까 전력 맞지?
아,
1000분의 500이나 2분의 1씩이잖아. 얘. 그럼 10만원 10만원 이렇게 해서 하면 시키지, 되지.
5대5, 8대6.
어려워요?
네.
사실은 아주 단순한데 여러분 너무 어렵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거 말뜻 이해 갔어요? 배부하는 거?
네.
다음, 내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진짜 앵무새같이 얘기하는 거 있어. 개별원가 계산하고 뭐?
종합원가.
여러분 이거 왜 4번이 틀렸어?
개별, 개별,
어? 공정별로 하는 거는 뭐라고 그랬어 이거?
그거는 종합원가.
종합
종합원가 계산이라고 그랬지?
네.
제 작업 지시서는, 제조 지시서는 개별원가 계산 맞아?
개별원가. 공정을,
여러분 이 문제 기억나세요? 제가 시험 문제 나올 거라고 한 거?
네.
응?
네.
이렇게 이렇게 맞죠?
음.
자, 정상공선은 단기 완성품의 몇 퍼센트?
10%.
그러면 몇 개?
5개.
65개입니다. 여기 보니까 몇백 개야. 이렇게 보니까 700개고 얘가 몇백 개야?
800개.
그러면 몇 개 갑이야?
100개.
100개. 그지? 그 중에서 몇 개?
65.
65개가 정상이게 비정상은 몇 개야?
35개.
4번이겠네. 저번 이거 알려드렸지?
미쳤나봐. 실컷 계산해놓고
했어요.
에?
빼기를
알려주셨어요.
아, 이게 나온다니까 요번에?
빼기를 잘못했어.
빼기를 잘못했어. 더하기 실컷 계산하고 빼기 잘못.
여러분들 제가 이거 해놨죠, 이거?
25개라고 했어요? 네.
왜냐면 이게 완성된 거잖아. 그지?
네.
거기다가 이게 재료 이만큼이 들어간 거니까 투입된 것 중에 이거니까 빼보면 나오지, 그지? 이게 공손이잖아. 근데 이게 비정상인 거니까 100개 나왔으니까 35개가 비정상 되는 거 아니에요. 정리되신 거죠? 여기 공식이 아마 있을 거야. 여기 얘들 해놨지? 해놨죠? 여러분들 봐봐. 기초가 요거야.
네.
600개가 뭐야?
들어간 거.
당기 착수량이야.
네.
기말 재공품이야.
네.
당기 완성량. 그지? 내가 한 거 똑같죠?
네.
이렇게 본 거하고 이렇게 한 거하고 또 이렇게 한 거잖아. 맞지?
아, 기가 막혀.
귀 안 먹혔는데?
아니, 나. 실컷 계산해서 빼기 잘못해가지고.
11번. 여기 사업자 단위 과세라는 것은 한 군데에서, 자, 사업장이 여러 군데가 있어.
네.
어? 그러면 따로 신고를 원래 신고 납부를 원래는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따로따로 해야 돼. 이게 이제 일반적이에요. 그죠?
네.
그런데 주사업장 총괄 납부는 이렇게 신고는 따로 해요. 그래서 한 군데에서 전부 다 납부해. 이게 주사업장 총괄 납부고, 사업자 단위는 이거 통틀어서 몇 군데서? 한 군데에서 해서 한 군데에서 신고 납부를 다 하는 거야. 이거를 뭐라 그래? 사업자 단위 과세라고 해요. 정리되셨어요?
네.
자, 그런데 틀린 것을 고르라고 그랬어요. 지금 이 말은 맞죠? 신고와 납부를 할 수 있다고 하는 거? 자, 근데 2번이 왜 틀렸을까요?
주사업장
이거는요, 개인은 안 됩니다. 뭐만 돼요?
개인.
법인만 됩니다.
맞아요.
누구만?
법인.
법인만 됩니다. 본점 주소랑 쓰는 거 뭐? 법인. 자, 법인은 뭐만 된다고요? 본점만 가능하다. 이해가죠?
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2번 또 영세율과 뭐가 나왔어? 내가 영세율은 완전 면세고 면세는 불완전 면세라고 그랬지.
네.
그죠? 틀린 것을 고르라고 그랬어요. 수출은, 아이고야, 수출은 면세가 아니라 영세죠.
영.
영세. 그러니까 몇 번 틀렸어?
음.
13번. 아하, 무슨 계산서가 나왔어?
수정.
수정세금계산서라는 거는 이렇게 계약이 뭐 되었을 때?
해제됐어요.
해제됐을 때 면세 등 발급한 것도 수정해야 되죠?
네.
근데 3번 봐봐. 처음 공급한 재화가 환입된 경우에는 처음 세금을 작성한 날이야, 환입된 날 해야 돼.
환입된
환입된 날 해야지. 일어난 사건 일어난 날하는 기요. 이해갔죠? 그러니까 몇 번? 요거 이해가죠? 뭐 한 날 한다고?
환입된 날.
환입된 날.
그렇잖아. 이거 발생주의잖아. 회계는 다. 그지? 일어난 날 하는 게요. 그거 생각하셨으면 뭐 딱 눈에 보이셨을 것 같고요. 자, 납세 의무자. 아이고, 여러분들이죠?
네.
자, 여러분. 1번은 맞는 말이에요. 국내 쪽에 우리 스튜어디스들은요, 해외 많이 있지만 그래도 주소는 어디로 봐?
음.
음,
국내로 봐요. 다음 거소등 기간은 그 입국하는 날에 무슨 날부터 계산해? 우리나라는 그날부터가 아니라 그 다음 날부터 저기예요.
다음
다 거주자는 며칠? 180?
3일.
왜냐면 얘를 365로 뭐로 나눠서?
2로 나눠서
2로 나누면 182.5. 이거보다 더 큰 거니까 183일 된다고 그랬지.
3일.
이거 말도 안 되죠. 무조건 비거주자가 아니라 우리나라에 몇 개월 이상 있으면 여기 183일 이상 있으면 거주자가 되는 거지.
83일 이상.
이해가죠?
네.
다음 15번. 소득법. 자, 여러분 결손금이라고 해서 어려울 거 없어요. 당기순이익의 뭐야? 아, 이잉여금의 뭐야? 반대 개념으로 보면 되죠? 손실난 금액이에요. 무슨 금액? 자, 이거를 어려울 필요 없어요. 자, 천천히 읽어보면서 해볼게요. 1번. 해당 과세기간의 소득금액에 대해서는 추계신고를 하거나 추가 추계조사 결정하는 경우에는 예외 없이 2월 결손금 공제 규정을 적용하지 아니한다. 자, 이거 1번 왜 틀렸습니까? 여기 보시고 한번 해보십시오. 뭐가 들어가서? 맞는 말이에요, 이 말. 맞는 말인데 왜 틀렸어?
천재지변.
다만 어떤 경우?
천재지변.
천재지변 때는 뭐야?
일어나지 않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애매해요. 솔직히 이거. 이 말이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런데 이 말이 어떻게 됐다는 거야? 우리나라의 천재지변의 경우에는 인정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 그래서 몇 번 틀렸어요? 그리고 사업소득에는 내가 순서 있죠?
네.
이거 순서 외우셔야 돼요. 사근연기 2배. 그런데 이거 저는 이렇게 외우라고 합니다.
네.
어떻게 외우냐? 2배 사근연기 이렇게 외우라고 그래요.
2배 4분의
그런데 2배가 기야.
2배, 아, 이자 배당.
2배로 4 근연기.
음,
그죠? 그런데 그렇게 외우면 이렇게 외우면 힘들더라고.
4분의 2배당.
아니면 사근연기 2배로 외우던지.
2배
사근연기 2배가 좋아요? 네, 하여튼 뭐 이거 맞는 말이에요.
안 보여.
자, 다음.
2차
자, 이제 우리 뭐를 해야 돼요? 자, 우리 일반전표 있죠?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간이 괜찮을 것 같아요. 일반전표하고 매입매출전표까지 해주세요. 이해되셨죠? 어디까지? 매입매출전표까지. 네. 여러분들 잘 보세요. 지금 무슨 매입금이 있었어 여기? 외상매입금이 있었어. 이거를 갚는 거죠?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배서양도 했기 때문에 무슨 어음이 돼야 돼요 여기가? 받을 어음이 돼야죠. 다음 나머지는 무슨 예금에서 지급했어? 보통 예금에서 지급했죠. 요거는 뭐 여러분들이 뭐 하셨을 것 같고요. 다음 두 번째 문제 보죠. 제가 이거 시험지에 꼭 나온다고 하던 거 기억나시죠? 확정 기여형이냐 확정 뭐냐? 급여형이냐. 확정 급여형일 때는 퇴직연금 뭐로? 운용자산으로 하라고 했고, 확정 기여형일 때는 퇴직급여로 하라고 그랬죠. 나머지는 무슨 예금 지금? 보통예금에서. 여러분 이거 꼭 외우셔야 됩니다. 안 외우면 소용없어요. 3번 문제는 1번 문제와 똑같은 문제긴 하죠. 사실 외상매입금을 보통예금을 지급하고 나머지는 뭘 받았어? 채무 면제이익. 요즘에는 채무 면제이익하고 자산 뭐가 많이 나온다 해서 수증이익이 많이 나온다고 그랬죠? 그런데 자산 수증이익이나 채무 면제이익이 안 떠오른대요. 잘 사람들이. 알듯한데 시간 가고 미쳐버리죠. 자, 자, 4번 문제는 이 복잡할 것 같지만 여러분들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일단 초과금이 얼마가 있다는 거야?
2천,
자, 지금 발행가액이 얼마입니까?
5,000원,
5만 주의 유상증자를 통해 보통예금 통장에 얼마 들어왔어요?
2억,
원래 얼마짜리였는데? 5천원짜리인데 얼마에 발행했어요?
4,000원,
4천에 들어왔어요. 그죠? 5만 주 곱하기 5천원 하면 원래 자본금 얼마예요?
2억 5천,
2억 5천입니다. 맞죠? 그런데 지금 통장에 들어온 건 얼마만 들어왔어요?
2억,
2억. 그럼 원래는 주식 할인 발행 자금이 5천만 원 돼야 됩니다. 맞죠? 그런데 얘들 따라다닌다고 그랬지? 초과금으로 손실 얼마를 까고 2천 까고 나머지 얼마를 반영해?
2천, 3천만,
3천만. 제가 항상 한 말 있어요. 사채 아니면 자기 주식 아니면 이 자본금에서 시험 문제 나온다고 그랬죠? 이 문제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자, 다음 이 문제는 너무 쉬워요. 주식을 갖다가 그 얼마치를 지금 장부가에 5천만 원짜리를 얼마에 처분해서 4,700만 원에 처분을 했어요.
4,700.
그런데 이 사람이 수수료를 빼고도 집어넣었대. 뭐를?
수수료
그래서 처분 손실은 이렇게 됐다는 얘기죠.
수수료 비용 따로 안 했어.
따로 안 하고. 그지? 원래는 차감한 금액이 들어왔대잖아요. 그죠?
음,
이 특이한 문제. 원래는 수수료 비용을 별도로 해야 되잖아요. 원래는. 그거는 주식을 살 때.
수수료 비용은 네.
그지?
아, 살 때만 하고 팔 때는
수수료 비용은 살 때만
지금 여러분들이 그거를 착각한 거야. 그런 거 같잖아요? 그렇다고 해라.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런 틀린 거, 이건 지금은 주식 처분하는 거니까 이거 따로 수수료 가지고 주식 이거 한 거는 뭐로? 단기 처분 뭐로? 수수료 비용이 아니라
엄밀히 말하면 그것도 손실은 손실이니까.
손실을 마이너스 치고
맞는 말이야, 얘들이. 이게. 자, 이거 이 문제는 6월 13일 문제는 전자세금계산서고 판매했으니까 11번이죠? 그리고 여러분들 분개는 뭘 해버리면 돼, 이거?
예상.
외상으로 해버리면 되지.
네.
다음 2번 문제. 2번 문제는 볼 것도 없네요. 책상이니까 비품이 되겠죠?
네.
카이마트에 구입하고요. 카드로 결제했네요. 그리고 구입 시 뭐로 하라 했어 이거?
잘,
아, 그럼 비품으로 하라는 얘기네.
품,
맞아요? 그래서 여기 카과는 너무 아실 테고요. 57번. 지금 계정 과목을 뭘 하라는 얘기했어?
비품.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죠? 이거 혼합 하지 말고 뭘 해버려? 카드로. 그리고 중요한 거.
아,
세무카드. 그렇죠. 자, 9월 며칠 날이에요, 지금?
15,
선생님, 금방 전에 그런 문제에서요. 여기 그 분개를 누르면 거래처 거래처면 그냥 들어가잖아요, 자동으로요. 안 지워도 무방해요.
네, 상관없습니다. 자, 거래처에 뭐 한다 했어? 볼 것도 없네요. 이거 접대비인데 접대비가 바뀌었다고 그랬지. 기업,
업무 추진비,
업무, 추진비로 바뀌었다고 그랬지. 글씨 못 써서 죄송해요. 자, 그리고 지금은 지금 보통 예금하고 외상도 있죠. 그러니까 뭘 해야 돼?
혼합,
혼합을 해야죠. 보통 예금, 미지급금 이렇게. 다음 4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문제의 핵심은 지금 적격증빙 서류가
없어요.
발급하지 않았다. 이 얘기는 뭘 하라는 얘기야?
건대,
건별로 하라는 얘기라고 그랬지? 그리고 분개는 지금 뭘 해야 돼요?
혼합, 아니요,
지금 뭐란 말이 어디 있어 없어 지금? 없죠? 그리고 보통예금이란 말이 있나요? 아, 있네요. 보통예금으로. 그렇죠? 다음 5번 문제. 원재료를 진행상사에서 뭐를 했어요 지금?
A,
매입을 했네요. 전자세금계산서를 뭘 받았어요?
8,
발급을 받았어요. 자, 1,500만 원을 보통예금에 지급했네요. 나머지 또, 아이고, 이러면 또 뭐야? 혼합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지금은 매출이야 매입이야 지금?
A,
매입 쪽이고 여기 무슨 세가 있어요? 세금 계산서가 있으니까 몇 번이야? 51번이 되겠죠?
그리고 계정 과목은 뭐로 해야 돼요, 지금? 원재료로 하면 되겠죠? 원재료는 자산입니다. 혹시 잠깐 까먹으신 분들은 신경 쓰세요. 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어제 내가 얘기하면서 이거 실적명세서 시험 문제 나온다고 그랬죠. 제가 잘 어제 의제매입세액하고, 그죠? 부동산 임대공가 명세서하고 대손세액 공제신고서하고, 그죠? 그리고 수출실적 명세서가 시험 문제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의제 매입.
이 문제는 저희들이 다음 시간에 아예 이거 연결해 가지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요거 나머지 다 싹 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지금 한 김에 매입매출전표 약하신 분들은 한 번 더 뭐를 해봐요? 지금?